되겠습니다. 오보를 제가 그저께인가 어젠가 김홍빈 대장 히말라야에서 아, 뭐라고 그럴까 갖다 영원히 잠드셨다고 잠들으셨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분명히 그때 뉴스가 그랬는데 오늘 뉴스 보니까 어, 저기 김홍빈 대장님이 히말라야 칠천 미터에서 구조 요청 전화 신호를 포착했다 이렇게 뜬 거 보니까 홍다영 기자 조선일보 어, 어쩌면 살아계시다는 것을 매우 반갑게 말씀드리고요. 이것은 아까 저한테 항의하는 분이 계셨어요. 김경민님이라고 저에게 댓글을 달아서 야, 너 저기 그따위로 할 거냐, 어? 저기 그 제대로 해라라고 좀 오보내지 말라고 그 해서 설레발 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맙습니다 하고서는 지금 빨리 찾아보니까 네, 산악인 김홍빈 원정대장이 위성전화 위치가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어서 어서 빨리 니들 가서 구해드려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화 연락은 되지 않고 있으나 어, 자, 확인은 다 안 됐지만은 어, 근데 현재 근데 기상 상황이 나빠서 아직 헬기를 띄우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다 하는데 이게 매우 추울 텐데, 근데 왜 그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는 제가 바빠서 자세히 못 읽었습니다만은 줄이 좀 가는 줄을 보냈다고 그래서 그 줄이 가늘어서 끊어졌다고 그런 얘기가 일부 뉴스에 있, 뉴스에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긴 하는데, 어, 이렇게 추우면은 과연 견디실 수 있을까? 매우 걱정이 됩니다. 어서 어서 가서 구해드리기 부탁드립니다. 하노이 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